Vamos.
니폰 어저 어저 갱
삼백 미터 앞
거예요. 중학생이 담배랑 술에 손을 댄 건
어? <laughs> 아빠 시끄러워.
아 참누
물론이고 이미 초등학교 때 여러 번 가출도 했었다네요.
따위
학교 선생님들께 대들거나 말을 안 들어서 상담실도 몇 번이나 갔던 애라고 합니다.
아, 썩었다.
딸과는 지금 같은 반도 아니고 초등학교
불어서.
Yeah.
아예 너무 더워. 아, 네. 응.
뭐 먹을래? 아, 부채살.
부채살 하나.
꽃등심 먹어.
뭐 기준이 있어?
꽃등심 이거 아니면 마, 마블링이랑 기름 적당히.
그만 먹을 거야?
그만 먹어 이건 뭐 금방.
어.
만 삼천 원이야.
왜 이렇게 흔들려? 아,
난 안심이 기름이 들어. 이거 얼마나 걸렸어? 한 시간 사십 분?
한 시간. 내 거?
건데 뭐.
엥, 아니야.
왜?
이 트렁크 열어놨까?
열어놓자고?
응.
열어놓은 게.
<laughs> 웃기다. 보호색이야?
아니, 뭐 하나 했어, 저기서.
이거 맛있겠다.
아까 아빠 왜 그래서 바닐라 같더라고 그랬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 무슨
그런 거였어?
술 먹어서 안 된다 했잖아.
이거 뭐야? 콜라?
콜드브루 아니야?
커피.
아까 문 냉장고 열어놓은
하잉.
더워. 땀 흘린 거 봐.
아, 저기에서 나오는 거였어.
엄마 이제 에어컨 너무 세졌죠.
아니, 지금 지금 고양이 보는데.
뭐가 이 정도는 돼야지. 헉, 화장실 깨끗한데?
아니,
여기 스키장도 있잖아, 근처에.
어.
스키장?
바로 옆에 있어. 근데 지금 시즌이 아니라서.
다 글씨 좋다.
와.
잘 쓴다.
와.
어.
수건
문 열어놓으면 고양이 들어오는데 좋다.
그니까.
문 열어놓자.
저
맞아, 맞아. 산이야, 여기.
저 왜 불 켜져 이거
켰어.
근데 그렇게 경사가 오래 것 같진 않아.
왜 하도 갑자기 고바에 확 올라왔잖아.
여기 아마 나랑 좋은 진이겠지?
거기도 저기 있어?
수, 수건이 안
여기 있어, 엄마.
비 오면 진짜 예쁘겠다.
그러니까 비 오면서
비올 때?
어. 맹수네, 맹수. 귀여워.
조용히 해.
누웠다. 귀여워. 어.
예.
어, 귀여워.
감차 이리 와.
<laughs>
헐.
얘는 사람을 애기 때 젖먹여가지고 잘 따라요.
진짜 작다. 아, 귀여워.
가만히 있는
어, 이러면 엄청 순한 고양인데.
어, 어머머,
얘 여기 일반?
우와.
안녕. 어머, 귀여워.
헐.
에? 왜 이렇게 순해?
어잉, 싫어.
어.
들어가 봐.
왜 벌레가 헤엄치고 있어.
아.
들어가기 싫어.
오. 와. 와. 오, 하늘 예뻐. 오.
아, 이렇게. 오.
아니, 방충망 다 했잖아.
누가?
어, 엄마 아빠 창문 열어놓은 거 아니야. 라면 봉지 같이 같이 넣어, 이렇게 같이.
나나나나.
됐어, 그냥 놔.
이거 탄다고 지금.
아니, 일단 여기다 놔.
자, 아침.
이게 또
됐는데 뭐.
더덕이야?
응.
어.
고기는 어디서 껐어?
어?
고기는 언제 껐어?
금방.
이게 저쪽 한쪽으로.
다 아빠가 했어, 지금.
아씨, 그냥 그 초록색 입고 걸. 이거 까먹고.
안 가.
계곡이다.
나 혼자 갔다 올게.
안 가. 아, 됐어, 됐어. 여기서 찍어야 돼. 여기서 찍었대.
친절한 판타지?
<laughs>
여기서 찍었대?
어, 여기서, 여기서 촬영한다고.
촬영을?
네?
어?
이거야.
아니야.
아니야.
가기 싫어서 그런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엄청 시원할걸?
아유, 시원해.
엄청 차가울 거야, 지금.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알아. 아니? 이제 나올 거야.
질기진 않아요. 네.
네. 응?
완전히.
귀여워.
안녕.
저기로
귀여워.
다 바닐라.
아니 바닐, 바닐, 헤이즐넛.
색깔이가 이상하던데?
카페라떼.
색깔이가 똑같은데?
어. 라떼는 다 똑같아.
비슷하지. 원두 원두가 있으니까.
바닐라가 아닌가 본데?
천 원이 있어?
여기 사탕수수 주라.
아니, 백 원짜리 아닌가 또?
왜? 천 원 맞아.
어, 아, 천 원짜리. 침대 커. 그래, 안 주면 침 뱉는다는 거야?
먹여주면서?
아니 아니 그냥 조금 예민한 거야.
두 개 있어.
어, 사탕수수 하자.
어, 사탕수수 사료인가 봐.
아.
아, 귀여워. 아, 잠깐만. 물, 물것 같은데? 어, 아, 서, 서, 되게 살살 먹는구나.
옛날에 근데 오, 이, 이빨 엄청 말랑말랑해.
귀여워. 다 먹었어.
아, 귀여워.
깨물지는 않니?
안 물은 것 같은데?
어머, 귀걸이도 했다?
근데 이 이빨이 살짝살짝 갔나?
어, 어.
근데 얘들은 안, 안 먹, 아니, 음식.
아, 그, 어, 양처럼?
어, 먹을 거 있으면 막 달라붙는데 안 달라붙으면 조용히 있네.
얘 되게 멋있지 않아?
어, 귀여워.
얘 약간 힙해, 얘가.
왜, 왜 안 줘?
아니요.
같은데?
응.
아니야, 얘가
아, 어, 귀여워.
씨알.
음. <laughs>
역시 큰 애라서.
귀여워.
얘들은 약은 아예 못 먹는 게 쟤는 움직이지도 않는데, 맹.
더운가 봐. 왜 거기 있지? 아, 뒤에도 있었네. 네? 귀엽다. 예쁘다.
거기 앉았어?
자리가. <laughs>
가리는
왜?
고기.
어때서? 강아지 너무 귀여워. 어, 여기도 예쁘다.
음.
여기 되게
우와.
안에 사람 많다.
냄새 좋다.
우와, 이거 뭐야?
귀여워, 카페가.
저렇게 방처럼 다 해놓은 거구나. 이렇게 공간,
아,
어.
공간에서 먹으라고.
여기서 먹어도 돼?
응. 근데 더워, 엄마.
야, 우리 여기 하루 종일 앉아 있을 거야.
<laughs> 그럼 죽어. 앨리스 카페 같은데?
귀엽다.
있잖아, 진짜 있어. 저기나 다 동영상 촬영되고. 목표 촬영. 들어가면 돼. 안 해, 돼, 돼. 말조또랭이 저 안 찍으시잖아. 안 해도.
산초 말하는 거야 혹시?
어, 어.
아.
뭔가 제일 재밌어.
쟤는 사람을 안 무서워하고 사람한테 길들였던 거야, 얘는.
초롱이.
목이.
예, 아기 때 제가 도전모였거든요.
예, 그래, 그 사람을 안 타. 저거, 저거. 어, 목표로 가자, 일로 와. 응? 어.
야. 응.
집에 들렀다 가야지. 가야지.
어.
응.
얼마 산 거야?
왜 두 개가
아, 한 번에 두 개 오더라. 맛있겠다. 음.